지난 시간에 다면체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았었죠. 자, 두 번째 수업 다면체 만들기에서는 다면체를 만들기 위한 전개도의 모양과 그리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체도형을 제대로 공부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입체도형을 많이 만들어 보는 것이 중요한데, 자, 종이로 입체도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전개도를 그려야겠죠. 다면체의 전개도는 다면체의 면을 이루는 다각형들을 붙인 그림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전개도를 그리는 일정한 순서도 없고 방법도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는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전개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직육면체는 6개의 면으로 된 사각기둥으로서 옆면이 모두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죠. 자, 우선 사각기둥의 특징을 살려서 옆면인 직사각형을 이어 붙인 그림을 그리고 나서 두 개의 밑면을 만들어 덮어주면 전개도가 완성됩니다. 자, 그런데 전개도에서 하늘색이 밑면이라고 할 때 하늘색 직사각형을 어떻게 붙여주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의 전개도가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세요. 자, 앞장에서 각 기둥의 전개도를 그리는 방법을 알아보았다면 이번에는 각뿔의 전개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밑면은 정오각형이고 옆면은 삼각형인 정오각뿔 모양을 살펴보면은 그림과 같이 밑면인 정오각형의 각 변에 이등변 삼각형을 하나씩 붙여준 다음에 각뿔의 꼭지점을 모아서 뿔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자, 아래쪽에 정오각뿔의 전개도를 보니까 익숙한 별 모양이 보이죠? 자, 하지만 각뿔의 전개도 역시 옆면을 어떻게 붙여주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올 수 있다는 것에 염두에 주세요. 자, 정오각뿔의 전개도가 별 모양이 나온 것과 같이 사각뿔의 전개도는 사각형의 변에 삼각형 4개를 붙여준 모양이고, 팔각뿔의 전개도는 팔각형의 변에 삼각형 8개를 붙여준 모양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수업 다면체 만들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자, 각 기둥의 전개도는 옆면을 이루는 직사각형을 이어붙이고 밑면을 이루는 다각형을 위아래로 붙여준 모양을 그리면 편리한데요. 자, 그렇다면 각뿔의 전개도는 다각형의 각 변에 이등변 삼각형을 붙여준 모양으로 그리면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정삼각형이나 정사각형도 입체도형의 전개도가 될 수 있고요. 입체도형의 겉면과 관련된 문제는 전개도를 이용하여서 풀면 아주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